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희망을 꿈꿔요 함께 더민주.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민주당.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당신의 선택은 오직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더더더더더더더더 민주. 더더더더더더더더더민주당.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잠시 서시고요. 계속
대전시당 우리 율동팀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최고! 자, 갑니다. 노래 엄지척과 영원한 그대 두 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호 일 번 든든한 대통령 문재인 후보님과 함께하는 청년유세단 엄지척입니다. 여러분, 자, 음악 주세요.
일본 문재인 든든한 대통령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일본 문재인 엄지 엄지척 잘생겼는 문재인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문재인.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문재인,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문재인, 나라를 국민을 사랑해.
자!
일 번 문재인 든든한 대통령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자, 자!
일 번 문재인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문재인이에요.
아싸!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문재인.
수 스카이로드 대흥동 은행동 졸시구 대전 만세!
잘한다.
나라를 나라답게 기호 일 번 문재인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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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쭈.
평생도록 나라를 생각하는 문재인.
잘한다.
우리도 문재인 사랑해.
자, 자.
일 번 문재인 든든한 대통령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일 번 문재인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문재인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문재인.
일 번 문재인 든든한 대통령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일 번 문재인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문재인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문재인.
사랑해요 내 사랑.
문재인. 자, 감사합니다. 저희는 기호 일 번 든든한 대통령 문재인 후보님과 함께 청년유세단 엄지척입니다. 자, 마지막 곡은 여러분과 신나게 노는 영원한 친구입니다.
다 같이 해주십시오. 자, 우리 청년유세단 엄지척, 그리고 우리 대전시 합동유세단 같이 갑니다.
여러분, 축제처럼 하는 유세 청년유세단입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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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대한민국을 만들어요.
하, 잘한다! 하, 어!
문재인 일 번
같이 일 번!
준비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하나, 둘, 셋, 넷.
문재인 일 번
일 번.
든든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하나, 둘, 셋, 넷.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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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정산 원하는 국민들 마음처럼
하, 하,
우리 모두 준비된 문재인 선택해요.
하, 하.
서로 같이 손을 잡고 준비된 후보 일 번 문재인 뽑아요.
조, 조, 조. 와, 조, 조,
문재인 일 번
일 번.
준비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One, two, three, four.
문재인 일 번
일 번.
든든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하나, 둘, 셋, 넷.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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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우후! 우후!
문재인 일 번
일 번.
준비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One, two, three, four.
문재인 일 번
일 번.
든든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One, two, three, four.
문재인 일 번
일 번.
준비된 일 번
일 번.
문재인 일 번
일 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든든한 대통령 기호 일 번 문재인 후보와 함께하는 청년유세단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엄지척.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유단장을 맡고 있는 양갑동이고요. 저희 총단장님은 서구의 장진섭 구의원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의 예, 지주입니다, 진짜. 예. 그리고 네, 사담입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범수하고 고맙다. <laughs> 제대표리 와가지고 찍어주는데 어, 또 불러주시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최고입니다. 고맙습니다.